요실금을 위한 자연 요법. 요실금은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불편한 문제이다. 다음과 같은 자연 요법으로 건강과 자존감을 회복해보자. 요실금은 방광을 조절하는 능력이 줄어들거나 사라지는 증상이며 이로 인해 심리적 영향을 경험하기도 한다. 오늘은 요실금을 위한 자연 요법을 소개한다. 환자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만성 요실금인지 회복이 불가능한 요실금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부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몇 가지 방법을 알아보자. 요실금을 완화하는 회향차. 회향은 이뇨 성분이 있는 식물이다. 화장실에 갈 때 방광을 완전히 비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으로 소변이 방광에서 마음대로 빠져나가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 재료 회향씨 두 숟갈 이십 그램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 다음 회향씨를 넣는다. 십 분간 우려낸 뒤 차를 걸러낸다. 하루에 한 잔씩 섭취한다. 요실금을 완화하는 산딸기차. 산딸기는 방광 근육을 강화하는 것으로 소변이 새는 빈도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재료 산딸기 잎 한 숟갈 물 한 컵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 뒤 산딸기 잎을 넣는다. 십 분간 우려낸 다음 차를 걸러낸다. 하루에 한 잔씩 섭취한다. 요실금을 완화하는 마늘 목욕. 마늘은 요실금을 위한 훌륭한 천연 제품 중 하나이다. 재료 마늘 한 개, 백산사나무 꽃 한 다발, 물 일 리터 만드는 방법. 끓는 물에 마늘과 백산사나무 꽃을 넣는다. 욕조에 부어서 목욕물로 활용해보자. 하루에 한 번씩 이 물로 목욕을 하면 효과를 볼 수 있다. 앞서 언급한 차와 함께 병행할 것을 추천한다. 요실금을 완화하는 우바우르시 차. 우바우르시 잎은 허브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다. 재료 우바우르시 잎 한 숟갈 십 그램 물 일 리터 만드는 방법. 물과 우바우르시 잎으로 차를 끓인다. 세 시간에 한 번씩 이 차를 마시되 하루에 다섯 잔 이상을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자. 참고 신장 문제 또는 염증이 있다면 다른 방법을 선택해보자. 요실금을 위한 비데 활용법. 근육을 강화하는 것은 요실금을 개선하는 방법 중 하나이다. 사용 방법. 비데에 앉아 생식기 부위 주변 근육에 물을 분사한다. 이때 근육을 오 초간 수축해보자. 십 초간 휴식을 취했다가 다시 근육을 수축한다. 십 회씩 반복한다.
요실금을 위한 운동. 자리에 누워서 방광이 있는 부위를 삼 초간 수축해보자. 조금 쉬었다가 오에서 십 회씩 반복한다.